안녕하세요. 꿈을 향해 나가는 주아입니다. 주춤하는 정체기를 뒤로하고 다시 말씀을 전할 수 있음에 감사함을 느낍니다. 조금씩이라도 하나님 말씀을 함께 알아가기를 원하며 다시 글을 씁니다. 교회에서 흔히 쓰는 아멘과 할렐루야의 뜻을 알고 계시나요? 물었던 적이 없고 궁금했던 적도 없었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 전해드리고자 또 이렇게 영상을 올립니다. 메시아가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은 다들 알고 계시죠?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뜻하는 단어랍니다. 보혜사는 성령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아멘이라는 단어는 기도나 찬송 또는 설교 끝에 그 내용에 동의하거나 그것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말이라고 합니다. 할렐루야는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뜻이 있고요. 크리스마스는 주님을 예배하는 날입니다. 십이월 이십오일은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은 아닙니다. 아가페란 헬라어이며 절대적인 사랑, 무조건적 사랑, 예수님의 사랑이라네요. 헤세드도 사랑이라는 단어의 히브리어입니다. 자비, 인자, 선대, 은총으로 번역됩니다. 코람데오라는 단어는 순간마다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처럼 영광 아래 살아가는 뜻입니다. 세상 앞에서의 명예보다 오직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뜻을 구하고 분별하여 사는 삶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호산나의 뜻은 구하옵니다. 이제 구원하소서의 뜻을 가진 하나님을 찬양하는 말입니다. 마라나타는 주여 오시옵소서라는 뜻으로 재림 예수님을 소망하는 기도 문자라고 합니다. 그 외에도 우리 꿈님들이 자주 들었던 단어들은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오늘은 그냥 무심코 지나쳤던 성경 속 단어들을 짧게나마 말씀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우리 꿈님들이 성경을 더 많이 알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다음에도 알찬 내용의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늘 건강하세요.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늘 그렇듯 우리 꿈님들을 말씀으로 이끌어 주시어 성령 하나님의 감동으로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믿음이 혼자만의 믿음이 아닌 우리들의 믿음이 될 수 있게 앞으로도 끊임없이 영적 복음이 함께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